홈택스에서 연결할 때는 기본적으로 홈택스를 연결하고 브라우저 설정에서 자동 설정 파일 이게 있어요. 그럼 요거를 해가지고 열기를 해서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설정해 주는 게 좋아요. 자, 그럼 설정이 인전 완료됐다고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F5로 가면 Alt F5를 누르면 이런 게 나온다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설정에 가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이렇게 보면 여기에서 크롬 브라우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하라고 돼 있죠. 설정에 가서 지금 쭉 이렇게 살펴보면 설정에 가서 아래로 내려서 고급으로 들어가라고 그랬어요. 그럼 고급은 요 맨 밑에 쪽에 있는 거죠. 그 고급을 클릭해서 밑으로 쭉 내려가면 컨텐츠 설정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쭉 한번 내려보면 컨텐츠 설정 중간에 있네요. 자, 그럼 요걸 클릭해서 그리고 난 다음에 고급 컨텐츠 설정에 가서 브라우저를 종료할 때까지만 데이터를 유지한다. 이렇게 돼 있죠? 뭐 현재 이렇게 돼 있네요. 브라우저를 종료할 때까지만 데이터를 유지한다. 이걸 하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팝업 차단 예외 설정에서 추가를 해라고 돼 있어요. 요게. 그러면 여기에 가서 여기다 놓고 이 연결은 안전합니다. 안전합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인증서 유형, 쿠키 뭐 이런 거 있는데 이거 사용해도 좋다. 차단하다라는 건데 허용이라고 이미 돼 있으니까 허용을 하면 된 거죠. 이 상태에서 이제 홈택스에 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새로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회원 가입을 누르는 건데요. 이때 회원 가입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개인이 하는 거하고, 그럼 개인은 개인 거로 하면 되는데 이제 보통 주식회사인 경우에는 사업자라고 하면 돼요. 이 사업자가 있는데 이때 사업자 등록번호, 여기 법인 사업자라는 건 뭐 주식회사 같은 거죠. 그러면 사업자 등록번호로 회원 가입하기를 이렇게 눌러줘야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본인 인증이 나오는데 이때 본인 인증이 공인인증서도 있고 세금 계산서 발급용 보안카드가 있어요. 여기같이 뭐 이런 걸 설치 안 했다 그러면 설치해야 됩니다. 설치하는데 뭐 팝업 차단을 이걸 풀라고 그러니까 팝업 차단을 뭐 풀어줘야 되겠죠. 이 연결은 안전합니다. 자, 했고, 그리고 여기 가면 이렇게 인증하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사업자 등록번호를 넣으면 되는 겁니다. 저는 사업자 번호를 넣고 그 다음에 인증하기를 누르겠습니다. 사생활이므로 여기까지 하고 인증하기를 바로 눌러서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건너뛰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인증 과정 중에서 이게 나오는데, 이거는 세무서에 가서 전자계산서 보안카드라는 게 있는데 이걸 신청해서 받은 겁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이런 숫자가 있는데 그 숫자의 번호를 써줘야 합니다. 이렇게 두 개를 다 쓰고 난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는 겁니다. 확인을 눌러주면 인증에 성공하였습니다가 나오죠. 그리고 여기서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에서 당연히 무조건 다 동의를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다음을 눌러주는 겁니다. 여기에 있는 개인정보를 쓰고 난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다음처럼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이제 로그인을 하면 실제로 로그인이 되는 거죠. 이때 몇 가지가 안 됐다 그러면 이런 통합 설치 이런 걸 시키는 대로 다 깔아줘야 합니다. 까는 건 살짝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아이디로 로그인할 때는 늘 이렇게 전자세금카드 발급용 보안카드로 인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넣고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잘못됐으면 이렇게 인증 실패가 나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증에 성공했다고 나오네요. 확인을 이렇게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업무를 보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 이렇게 하면 여기에 따라서 전자세금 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지금 여러 가지 이렇게 발급을 받을 때 저절로 설치되는 게 있습니다. 그럼 설치되는 걸 놔두면 그 다음에 여기에 자동적으로 제 거래처라든지 이런 것들이 알아서 이쪽으로 이제 들어오는 거죠. 자, 여기 보세요. 지금 이렇게 다 만들어져서 이쪽으로 들어왔죠. 그러면 이제는 여기 만들어졌으니까 이쪽에다가 지금 전자세금 계산서를 이렇게 그쪽에 공급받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전자세금 계산서를 발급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